이것도 저희가 처음에 커플 인스타그램 만들고, 어휴, 나도 지금도. 아, 근데 이게 뭐 사샤가 무겁다는 게 아니라 죽는 줄 알았어.
너무 뭐야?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국제커플 제이입니다.
사샤와?
네, 오늘은 정말로 특별한 날입니다.
음.
왜 특별하냐면요, 저희가 드디어 구독자 200만
예, 밀리언.
명을 달성했습니다. 와, 정말 이 숫자가 믿기지가 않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께 네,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사실 저희가 이거 200만 되는 거를 직접 보고 싶어갖고 이거 보면서 라이브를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숫자가 애매하게 안 올라갔고 새벽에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기다리다가 라이브도 못하고 잤어요.
음,
그래서 아쉽게도 못하고 대신 나중에 라이브 방송으로 대체하게 된 거고, 오늘 그래서 뭘 할 거냐면요, 저희가 200만 구독자 달성 기념으로 뭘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저희가 사실 유튜브를 시작한 게 2015년 말에 시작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엄청 오래된 영상들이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다 프라이버시야, 그치?
어,
다 비공개로 돼 있어서 아무도 못 봐요.
어, 음.
물론 이제 그 당시에 봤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는 아무도 못 보는 영상인데, 저희가 200만 구독자 달성 기념으로 저희가 옛날 과거 영상을 보고 리액션을 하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좀 무섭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영상들이 엄청 많아요. 네, 아무튼 저희 영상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이거는 쿤한에 가는 길이고, 이거는 다른 날. 이거 제가 왔고,
그치. 이때가 2016년입니다. 5년 전이에요. 거의 6년.
머리 스타일 뭐야?
저는 머리 스타일 어때? 나 이런 거.
<laughs>
내가 이 머리 스타일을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해오는, 머리가 생머리라서 직모라서 어떻게 안 돼.
이거
이것도 저희가 처음에 커플 인스타그램 만들고 이 영상들 올렸었거든요. 가서 데이트하는 거. 어휴, 나도 지금도.
무슨 메이크업! 햄버거도 먹고.
아, 이때 진짜 돈 저희 하나도 없었거든요.
와, 눈이 많다. 진짜 눈이 많았어.
눈이 진짜 많아. <laughs> 와, 맞아.
<laughs> 이거 우리 쇼핑 가고 무슨 과자 같은 거 사고.
아, 진짜 브이로그 찍고 싶다고, 한겨울에 진짜 춥거든요? 카메라 이렇게 들고 있는데, 와, 추워갖고 제 손이 꽝꽝 얼어갖고. <laughs> 요! 요!
우리 여기는 그냥 애기야, 애기.
그러게.
제가 17. 그치? 난 17, 제가 19.
근데 이때는 저희가 좀 많이 어렸던 것도 있던 게, 많은 일이 일어나기 전입니다. 맨 처음에 만났을 때 저희가 그 후에 정말 많은 문제가 생기고 많은 그런 일을 거쳐와갖고 성숙해져갖고.
아무 문제가 없고.
너무 추워서 우리 항상 이렇게 도망가 도망가 빨리 빨리.
맞아, 맞아.
근데 우리 이런 거 찍어서 너무 행복해 요즘. 이런 거 보고 기억도 안 하고.
그러니까.
이건 내 고양이.
사샤는 고양이.
보고 싶어요. My baby.
귀여워. 동물들은 다 귀여운 것 같아.
<laughs> 제이 사진 좋은데?
사샤 어릴 때랑. 저 사진이 없어갖고 여권 사진 막 이런 거.
맞아. 그냥 이거.
이게 지금 엄마예요. 사샤 어머니. 사샤 어머니. 그래서 저희가 이런 가끔씩 영상 볼 때 좀 뭉클해요. 왜냐면 사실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이렇게 많이, 많이 남긴 기록이 없거든요. 영상이나 뭐 사진이든 간에 너무 바쁘셔갖고 그냥 매일매일 그냥 일만 하시다가 저녁 늦게 아침 일찍 나가서 저녁 늦게 들어오시면은 잠자고 또 이제 다음날에 바로 일하시고 해갖고 사샤 키우느라 진짜 고생하셨는데
제가 가고 제가
돌아가는 게 사실 울고 있어. 근데 진짜 이때 슬펐어, 그치? 우리가 그때 처음 만났는데 한 달 너무 잘 지내갖고 진짜 헤어지기가 너무 싫었어요. 헤어지면 다시 장거리 연애인데 그러니까 또 언제 만나지?
<laughs> 다시 만날 수 있나? 이런 생각이.
이런 생각도 들고 돈도 없고 우리가 서로 이제 요가 볼까?
그니까.
요가? 요가 어때? 맞아. 그때 한창 이제 커플 뭐 태그, 뭐 여자친구 남자친구 태그나 뭐 챌린지 막 이런 게 있었어갖고 그때 또 요가 챌린지가 많이 떠갖고.
근데 그때는 우리 카메라도 없고, 그 조명도 없고, 그냥 이렇게 앉아서 바닥에.
맞아. 맞아.
<laughs>
사샤도 우리가 좀 간편한 옷을 입고 제이는
아니, 제이 패션.
헤어밴드 하고 머리는 이상하게 묶어버리고 이거 왜 한 거야? 우리 대체 왜?
네가 하고 싶었어.
이러면 좀 웃기지 않을까 싶어서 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때는 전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아니야, 너무
이거 6년 전에 제 머리는 전혀 다른 사람입니다.
<laughs> Some stupid things about it.
좀 얼굴 만지는 건 좀 나중에 해. 아니 말이나 하지 마. 이거 하다 저거 하고.
아, 웃겨, 웃겨.
근데 이게 뭐 사샤가 무섭다는 게 아니라 죽는 줄 알았어.
너무 뭐야?
자, 그리고 제가 사샤를 놀리는 거는 여기부터 시작되지 않았나. 이거는 사샤한테 불닭볶음면을 처음으로 도전하라는 영상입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만들어주고 사샤 보고 먹으라고 합니다. 근데 처음에 잘 먹어요. 막 이때도 제가 사샤 곰돌이 좋아해갖고 이거 사줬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물론 다른 곰돌이지만 아 맵다 맵다 물 줘 물 줘 막 이러고.
그리고 죽었어요.
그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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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laughs> 지금처럼.
이렇게 입 닦고 지금도 이래요. 지금도 막 매운 거 먹으면 <laughs> 막 이렇게 입 닦아요. 그래도 재밌었어요.
응.
그냥 추억 남기고 저희 막 영상 보면은 조회수 250만, 300만짜리도 있고 이게 50만짜리인데
So I'm on the way to meet my girlfriend right now. I'm at the train station.
네 머리 색깔 뭐야?
몰라, 그냥 염색했어.
5 hours to get to the Seoul station.
네 패션 뭐야? 그때.
몰라.
And right now it's
근데 이때 염색을 좀 하고 싶었던 게 뭐 염색이라도 안 하면 머리가 너무 이렇게 축축 내려와갖고 그나마 진짜 뭐 이렇게 염색이라도 하면은 좀 머리가 좀 텁텁해졌어. 근데 이거 영상 보면은 카메라 들고 막 이렇게 흔들면서 <laughs> 막 이렇게 대충 막 이렇게 막 찍고. 그래도 약간 그때는 무슨 생각했냐면 그래도 그때 당시에도 한국을 좋아하는 팬들이 있었고 그래도 좀 한국 주변 어떻게 보이는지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그냥 카메라 들고 막 이러고 핸드폰 들고.
카메라 말고 휴대폰. 휴대폰. 제 첫 번째 삼겹살이었어.
이게 어디였더라? 근데 이 고기 맛있었어.
그,
하남 돼지인가? 거기였던 것 같은데. 맞아. 진짜 아무튼 흑역사는 여기까지입니다. 진짜. 사실 저희가 영상이 훨씬 더 많지만 일단 너무 많아서 다 볼 수는 없고 정말 여러분이 더 보고 싶다 하면은 저희가 이런 영상을 하나 더 만들게요.
어, 맞아. 응.
근데 아무튼 간에 여러분 진짜 저희 200만 구독자 정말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항상 진짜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저희 앞으로도 진짜 더 열심히 활동할 예정이고 저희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샤둥 여러분.
안녕. 다음에 보자.
Here I am, I know it's been a while. I was in denial about my love. Here I stand, I know I walked away. Had to find the person I'd become.